공인중개사 시험 그거 어려운 거 아니에요?
아, <laughs>
연기를 못 받아주는 거예요 지금?
아, 맞습니다.
<laughs> 네.
네, 시험을 전략적이고 좀 효율적으로 준비하면 누구나 다 도전할 수 있는 시험인데요. 오늘 딱 십 분만 보시면 감이 잡히실 겁니다.
아, 십 분만 보면 되나요?
그쵸?
아, 십 분.
네.
여러분 십 분 딱 초 재십시오.
어, 먼저 공인중개사 시험은 일 차와 이 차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일 차 과목이 두 과목이 있잖아요. 부동산 학개론하고 어, 그다음 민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죠.
민법, 민법. 어, 근데 이제 학개론 같은 경우는 우리 중고등학교 다닐 때 공부했던 뭐 수요와 공급, 뭐 이제, 예, 경제 관련해서, 네, 부동산 관련해서 경제, 그리고 이제 감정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아, 경제 쪽으로 이제 하는 거구나. 음. 음.
네, 뭐 주로, 그쵸.
아, 그리고 건물이 이제 지어지고 감정 평가하는 것들, 예.
예, 예, 그런 정도 내용인 것 같고, 민법 같은 경우에는 우리 살아가다 보면 개인 대 개인 사이에 뭔가 법적 분쟁들이 많이 생길 거 아니에요.
를 배우는 부분.
뭐 매매라든지 뭐 임대라든지 전세, 여러분도 다 해보시잖아요.
음, 야. 음, 맞아요.
어, 그렇다면 이런 계약들을 했을 때 과연 이 둘 사이에 어떤 권리와 의무 관계가 발생하는지, 결국 이걸 공부하는 과목이 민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민법이네. 음. 그러면 이제 이 차 과목을 제가 설명해 드리면, 일 차 과목이 중개 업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기본적인 어떤 소양과 지식을 검증하는 과목이라고 한다면, 이 차는 실무 능력 있죠. 어, 이론적인 부분을 실무 능력을 검증하는 과목이 이 차 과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차 과목 총 이 교시로 이루어지는데, 일 교시 때 중개사법이라는 과목이 있고, 그 다음에 공법이라는 과목이 있습니다. 부동산 공법. 그 다음에 이 교시 때는 공시세법이라고 그래서 공시법과 세법은 한 개의 어, 교시로 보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공부를 할 때는 과목을 이 차 과목을 나눠서 따로따로 공부합니다. 즉 중개사법. 중개사법 자체가 공인중개사 업무나 어, 부동산 거래를 하는데 신고하는데 필요한 법령이 바로 중개사 법령이거든요. 그런 법령 부분 가지고 하는 게 사십 문제 출제가 되고, 개인과 개인과의 계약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민법을 우리가 얘기하지만, 공법은 뭐냐면 행정청과 개인과의 관계 부분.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개인과 개인이 아니다 보니까 수직적인 관계, 상하 관계를 다루게 되는 부분 중에 하나죠. 이게 어떻게 보면 명령을 내리면 그걸 정해진 규칙에 우리가 따라야 되는 그런 부분이 공적인 법을 우리는 공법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공시법하고 세법 부분에 관한 형태는 특히 부동산 공시법은 어, 부동산 등기법하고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률, 우리 지적법이라고 얘기하죠. 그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 그다음 부동산 세법은 부동산과 관련된 여러 가지 세법이 있죠. 우리가 그런 세부적인 부분에 관한 내용들을 배우는 과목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시험 일정은 일 년에 딱 한 번만 시행되는데요. 보통 시월 넷째 주, 예, 토요일 날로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죠.
그날 당일날 일 차 시험과 이 차 시험을 같이 보는데, 일 차도 합격, 이 차도 합격, 그럼 이제 최종, 그렇죠.
아, 음. 이 차도 합격. 그게 동차 합격이라고 얘기하죠. 예.
최종 합격, 이제 동차 합격이라 표현하는데, 일 차는 합격인데 이 차에서 만약에 떨어졌다.
그러면 다시 일 차부터 다시 봐야 돼요?
그랬으면 좋겠습니까? 아, 그렇지 않죠.
아니요. 그럼 포기하겠죠.
일 차 합격을 일 년간 유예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다음 연도에는 이 차만 보시면 되는 거죠.
아, 그럼 그 다음 해에는 이 차만 보면 되구나. 오, 그건 좀 부담이 좀 덜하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러면 전략적으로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올해 일 차 하고 내년에 이 차 이런 식으로 전략적으로 나눠서 하는 방법도 있겠네요.
어, 만약에 시간이 많이 부족하다라고 한다면 그것도 하나의 전략이 또 될 수도 있겠죠.
음, 어, 시험 자체가 주관식도 있나요?
아, 주관식은 현재까지는 없습니다.
없죠. 없죠. 전부 다 객관식인데 그럼 선지가 보통 네 개인가요?
네, 네. 네. 네 개 쓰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오지선다입니다.
<laughs> 아, 오지선다.
오지선다.
평균 몇 점 이상이면 합격이죠?
네. 어, 일단 과락은 없어야 되고요.
아, 과락이 있, 있으면 안 되죠.
예, 과락 점수는 몇 점일까요?
과락은 사십 점?
네, 맞습니다.
오,
과락은 사십 점, 평균 점수는 육십 이상이면 합격입니다.
학개론이 과락은 넘었어요.
네.
그런데 이게 오십 점이다.
네.
그런데 민법이 칠십 점 나왔다.
이거 합격이죠?
그럼 평균이 육십이니까 합격이네요.
그렇죠? 네, 네, 네.
아, 근데 이런 경우 어떻게 돼요? 민법을 너무 신대운 교수님 잘해가지고 민법이 구십 점 나왔어요.
음. 네.
근데 학개론을 이영만 선생님이 잘 못 가르쳤네?
아. 음.
그래서 뭐 사십이 안 되고 삼십팔 점이 나왔어요. 평균은 육십 이상 되잖아요.
켜주고 싶은데, 아유, 아쉽게도 불합격입니다.
네. 안 돼요?
그렇죠.
아하, 이영만 선생님 좀 노력하셔야 되겠네요. 네.
<laughs>
또 하나 조심하셔야 될 게 뭐냐, 어떤 분들 이렇게 돼요. 일 차 부문에서 점수가 되게 많이 남은 거예요. 평균 육십 점 이상이 넘은 거죠. 근데 이 차에서 한 문제 정도가 부족한 거예요. 그럼 일 차에 받던 점수를 좀 꿔줄 수 있나요?
마찬가지 안 됩니다.
안 됩니까?
네. 일 차 별도, 이 차 별도 계산을 해야 됩니다.
아, 진짜. 아, 그러니까 일 차, 이 차를 합쳐서 평균 육십이 아니군요.
네. 그렇죠.
일 차만 묶어서 육십 이상, 이 차만 묶고 육십 이상.
그렇죠.
그날 같이 시험 보니까 일 차는 떨어졌어요.
네.
이 차를 합격했다.
예, 예, 그런 케이스가 진짜 있어요.
안타까운데 많죠.
예, 있습니다.
아,
있는데 안타깝지만 일 차, 이 차 다 같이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차 합격했다라고 해서 이 차 유예는 없습니다.
아, 다시 해야 돼요? 아, 이건 좀 너무 좀 그런 것 같아요.
음.
각 과목별로 민법이 몇 문제죠?
민법 사십 문제, 학개론 사십 문제, 네, 오십 분씩 총 백 분, 예, 그쵸.
사십 문제, 그 다음 학개론 사십 문제. 그럼 시간은 오십 분씩 해서 백, 백 분, 백 분. 그래서 이 차 일 교시가 중개사법, 공법이 각각 사십 문제. 그래서 이것도 시간이 백 분. 이 차 이 교시가 또 있잖아요.
음.
공시법이 스물네 문제, 세법이 열여섯 문제. 그래서 합해서 사십 문제가 되는 거죠.
네,
그래도 이건 시간이 오십 분 이렇게 됩니다.
그쵸. 오십 분, 네, 예.
그럼 공부할 때 보통 기간은 어떻게 돼요?
예. 음, 그러니까 보니까 공부 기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좀 궁금해하는 분들이 있는데, 사람들마다 다, 우리 수험생들마다 다 상황이 좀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예를 들면 뭐 전업으로 뭐 공부할 수 있는 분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뭐 직장 다닌다, 어, 그러다 보면 뭐 공부 시간이 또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이건 사람마다 좀 다릅니다.
음, 그렇죠. 음, 맞아요, 맞아요.
다만 저는 느낀 게 뭐냐면, 올해 합격 수기를 보게 되면 오히려 직장을 다녔던 분들 중에서도 오히려 단기간에 또 합격하신 분들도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최소 일 년이란 기간 동안 공부를 정말 제대로 전략적으로 하라는 대로만 무조건 따라 하시면 특별한 일 없으면 합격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럼 이거 하세요. 그럼 이거 하시고, 이거 하세요 하면 이게 하시고. 그래서 마지막 가서는 도저히 안 되니까 뭐냐면 반대로 제가 얘기해 봤어요.
음.
그럼 이거 하세요 하면 이거 할 것 같은데 이걸 또 하세요.
제발 처음부터 하라고 하는 대로 방향을 따라서 제발 좀, 좀 쫓아오시면 좋겠어요.
예.
저희들이 이제 십일월 달부터 개강을 하잖아요.
네, 예.
오프라인, 오, 어, 온라인 전부 다 같이. 오프라인과 온라인이 뭐 다르지 않느냐? 아니에요. 똑같습니다.
음, 그렇죠.
아니 현장에서 듣느냐 온라인으로 듣느냐 이겁니다.
예.
그래서 십일월 달부터 개강하기 때문에 그때부터 일 년 커리가 쭉 있습니다.
네.
나중에 한번 얘기할 시간이 있겠지만 일 년 커리를 타주시면 돼요. 풀 커리를 탄다고 얘기하는데 커리를 좀 타주시면, 탈 때 리듬감 있게 좀 타주시면 oh yeah 이런 식으로 훨씬 더 합격하기 편하죠. 무엇을 하든지 시작, 즉 출발을 잘 잡는 것부터가 가장 중요한, 어, 중요한 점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 많은 수험생들이 결국 공인중개사 합격자 수 일 위 에듀윌을 선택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뭐죠?
합격자 수 일 위죠.
그렇죠. 이 합격자 수 일 위라는 것은 그만큼 잘 가르치니까, 교재가 좋으니까, 그리고 시설이 좋으니까 합격자 수가 그만큼 많이 나왔다는 얘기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음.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등록하셔서 하시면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어, 공부하는 이런 고민이 있다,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고 나중에 또 더 좋은 내용으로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
<laughs>
에듀윌.